이야기 나온 김에 녹화 한번 합시다. 여러분들, 기간제 각성석, 그러니까 상급 각성석은 대체 왜 쳐나왔을까요? 60일짜리 했다가 기간 연장도 안되고, 상급 각성석 하나 만드는데 얼마나 들어요? 풀망 2개 3억. 거기에다가 이제 재료, 최종 8인 던전 관련 재료 10개씩 들어가지. 솔직히 재료야 그럴 수 있지만 엘리 부담이 좀 있잖아요. 엘리 부담이 있는 것 때문에 고옵션 뽑기도 부담이 크고, 고옵션 뽑는 게 아니라 적당한 옵션 뽑는다 해도 기간 연장이 안 되다 보니까 60일에 한 번씩 뽑아야 된다는 부담감이 너무 큰 그런 각성석이죠. 그래가지고 저를 포함한 많은 분들이 이 기간제 각성석을 엄청 욕을 합니다. 근데 나중 가면 이만한 spec up 수단이 없어가지고 결국에는 하게 될 수밖에 없긴 해요. 이거 관련해가지고 제가 대체 왜 얘들이 상급 각성석을 만들었을까를 생각을 많이 해봤는데요. 생각을 하면 할수록 한 가지 방향으로만 답이 나오더라고요. 그게 어떤 건 줄 아십니까? 엘리 소멸과 최종 8인 던전 관련해가지고 수명 늘리기다. 최종 8인 던전 관련해가지고 장비 파밍 플러스 이제 장비 강화 끝나면 이제 거기서 뭐예요? 템팔이나 아니면 대리강 아니면 풀강 해가지고 팔기 이런 거 아니면 할 게 없잖아요. 그쵸? 그래가지고 이게 재료 관련해가지고 쓰임새가요, 내 거 끝나면 다른 사람 거 해주기, 요거밖에 없는 거야. 그리고 돈 소모하는 거 관련해서도 결국에는 돈을 벌기 위한 돈 소모밖에 없어요. 할 거 다 한 사람들이 할 게 없어. 재료 가지고 자신을 위해 쓸 게 없고 돈 가지고 자신을 쓸 게 그렇게 많지가 않아. 그거 관련해가지고요, 그거를 어떻게든 해소하려고 기간제 각성석을 만들었다 라는 게 이제 얘들 의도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문제점이 뭐가 있어요? 아니, 연장이 안 돼. 연장이 안 돼가지고 아무리 좋은 거 뽑아봤자 60일이 지나면 없어져 버려. 현타가 시겨옵니다. 다시 뽑아야 돼. 그러면서. 그래가지고 개빡쳐. 안 그래도 라테일이 옛날에 도전의 열쇠인가? 아니면 이벤트 열쇠인가? 이런 거 만들어 놓고 왜 가이아의 열쇠로 바꿨었어요? 그 열쇠가 사라졌을 때 현타를 사람들이 너무 싫어하니까 없앤 거 아니야. 당연히 그런 거는 사람들이 싫어할 수밖에 없어. 돈이 나가건 안 나가건. 근데 그런 요소가 추가가 되는데 돈까지 든다? 재료까지 든다? 짜증이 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면서 이 기간제 각성석의 더욱더 큰 단점이 뭔 줄 알아? 물리 마법이 나눠져 있다는 거야. 안 그래도 좋은 옵션 떠봤자 내가 물리인데 마법이 나와버렸다? 이렇게 좋은 옵션 떴을 때 역같음도 어떻게 할 수 없는데 기간제야. 좋은 거 어떻게든 띄워봤자 기간제. 빡치는 거야. 그러면서 영구제 각성석, 그러니까 일반적인 각성석 좋은 거 맞춘 사람들에 대해서도 결국엔 기간제 쓸만하게 맞추는 게 훨씬 더 좋아버리잖아.
그래가지고 무조건 해야 될 수밖에 없어가지고 더욱더 반감이 들 수밖에 없지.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말하고 싶어요. 의도를 파악해보니까 의도 자체는 좋았지만 유저의 니즈를 덜 파악하고 만든 것 같다. 이거 관련해가지고 저는 개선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삭제는 좀 너무 같고 결국엔 의도 자체는 좋고 제대로만 구조 만들면 진짜 좋을 것 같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어떤 방식으로 개선하는 게 베스트냐라고 할 때는요, 저는 이렇게 개선했으면 좋겠어요. 아마 저 말고도 많은 분들이 이런 생각 많이 할 거예요. 어떤 생각? 기간제 각성석에 연장을 추가하자. 기간제 각성석에 연장 추가하는 거는 기간제 각성석 만드는 거랑 똑같이 최종 8인 던전이 바뀔 때마다 재료도 바뀌는 거야. 그러면서 기간 연장 30일에 재료 한 묶음씩? 아니다, 두 묶음씩에도 연장할 사람들이 있을 거예요. 엔간하면 한 묶음 정도가 괜찮을 거예요. 나는 두 묶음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그러면서 이게 재료 999개, 999개 한 묶음씩 모아가지고요, NPC를 통해서 연장하는 아이템으로 바꿔가지고 그걸로 연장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그 연장하는 아이템을 거래 가능하게 바꿔봐요. 이건 이거대로 어떻게 적용되냐? 대리강하는 사람들이 줄어들어. 그걸로 돈벌이를 할 수 있다 보니까 돈벌이를 할 사람들도 이제 대리강 말고 그걸로 이제 돈벌이를 하는 경우가 늘어나겠지? 그래가지고 이제 대리강 관련해가지고 좀 안 그래도 너무 성해가고 있는 문제가 있잖아. 그거 관련해가지고 좀 축소가 될 수 있겠죠? 그러면서 시간 없는 사람들은 그 던전돌이 관련해가지고 부캐 많이 못 돌리잖아. 나처럼 시간이 꽤나 있으면 당연하게도 부캐로 던전돌이 꽤나 해가지고 재료 한 묶음 모으는 거 하루면 끝나. 근데 그런 사람들도 엘리만 있으면 문제가 없게 되겠죠? 이런 식으로. 근데 이것도 물론 단점은 있을 거야. 그래도 현 상황보다는 기간제 각성석이 좀 안 좋게 적용되는 현 상황보다는 적어도 리스크가 있어도 내가 말한 방식이 훨씬 더 낫다고 생각해. 물론 더 좋은 방식은 있을 거예요. 더 좋은 방식은 있을 거니까 라테일 쪽에서 더 좋은 방식이 있다면 그 방식으로 좀 상급 각성제를 개선해줬으면 좋겠습니다. 제발요. 지금은 너무 아니야. 아, 여담으로 저거 이야기하면 괜찮겠다. 전 그냥 삭제했으면 좋겠음. 안 그래도 딜 인플레 심한데 왜 나온 건지 의문이라고 하셨잖아요. 저는 이게 나올만 하다고 생각합니다. 왜냐면요, 기존의 각성석 구조가 좀 안 좋았거든요. 생각해봐. 기존 각성석은 어떤 구조였어요? 그 각성 레벨을 올리고 이제 돈에 여유가 있을 때 각성석에 돈을 꼬라박아가지고 좋은 각성석을 뽑고 그걸 장착한다라는 구조였잖아요. 그치? 이게 왜 문제였냐? 정확히 어떤 시기에 맞춰야 할지 자연스럽게 뭐 유도도 못할 뿐더러 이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어요. 그리고 라테일은 이미 파편 밸런스를 포기했어요. 포기하고 이거를 버프용으로 그냥 디폴트로 박아버렸는데 각성석에 애매하게 파편이 많이 들어가게 만들었어. 그래가지고 파편 소멸 관련해서도 포지션이 되게 애매한 상태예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있던 그 영구제 각성석 구조가요, 지금 기준에서는 좀 안 좋을 수밖에 없어. 그래가지고 개선이 필요한 건 사실이었어. 그래가지고 이렇게 상급 각성석을 내놓는다? 각성석은 어떤 사람들이 끼는 거다? 최종 던전을 도는 사람들이 끼는 거다 라는 상황을 만들 수도 있고, 그런 최종 던전 언제가? 고렙 때 가지. 고렙 때 각성 포인트 꽤나 있을 때 그때 장착한다로 갈 수도 있고, 뭐? 적당히 한다고? 적당히 하는 거 관련해가지고 뭐 쩔을 받아가지고 기간제 각성석을 맞춘다고? 라고 할 때는 영구제 각성석 대충 만들어가지고 끼는 게 훨씬 이득이잖아. 그런 거 관련해서도 직접 던져놓는 거 관련한 메리트가 충분히 있게 만들었고, 이게 여러 가지 이점이 있어. 결국에는 상급 각성석을 만들면서 기존 각성석을 대체하는 용도로 본다라고 한다면요, 생각보다 이점이 많습니다. 기간제라 빡세게 안 만들기에 오히려 LU에서는 더 안 될 듯? 그쵸! 그게 진짜 문제라니까. 원래 이거 연장만 가능했어도 우리 개빡세게 만들었을 거야. 막 최대 데미지 120, 무공속성 7%, 크대 50 막 이런 것들 있잖아. 이런 거 만들면서 엘리 겁나 썼을 거거든? 지금 이게 기간제다 보니까 다들 기간제 각성석을 소극적으로 만드는 거 아니야. 이게 진짜 악효과가 엄청난다니까? 그러니까 좀 연장 기능 좀 만들어줘요. 아니면 다른 거라도 좀 다른 기능이라도 좀 만들던지. 진짜 지금은 진짜 아니에요.